안녕하세요. 노가리샘의 백 일 세 가지 행복습관 정스런입니다. 오늘은 구십삼 일차 녹화하겠습니다. 음, 리얼리티 트랜서핑 총 세 권으로 되어 있는 거 제가 읽고 있고요. 지금 삼 권 집에 있는데 이 권은 이사 오면서 어디 갔나 못 찾았어요. 그리고 일 권은 음, 제가 좋아하는 친구에게 빌려주었습니다. 트랜서핑을 읽고 있다가, 음, 어느 날 문득 친구에게 전화를 했어요. 그 친구가 엔엘피, 그다음에 호오포노포노, 네빌링, 우주 이런 거 공부하는 친구거든요. 그래서 물었어요. 어, 지난번에 너가 그랬잖아. 그 트랜서핑에서 가장 중요한 게 있다고. 그게 뭐야? 했더니 그 친구가 그래요. 트랜서핑이 일어날 때, 그러니까 구간을 옮겨 탈 때, 트랙을 옮겨 탈 때 반드시 불쾌한 일들이 아주 많이 생긴다는 거. 그게 중요하다는 거예요. 네. 막 나를 테스트하듯이 공교롭게도 아주 꼬일 일들이 계속 계속 일어난다는 거죠. 이 트랙에서 저 트랙으로, 트랙으로 옮겨 탈 때요. 삐그덕거림이 반드시 있을 텐데 그때 거기에 걸려들지 말고 싸우려고 하거나 비난하려고 하지 말고 이렇게 말해주래요. 어, 난 이겨낼 거야. 나 이길 수 있거든. 너 왔구나. 나 또 괴롭히러 왔구나. 이렇게요. 옛날에 정민 마인드풀니스인가요? 그 정민티비에서도 그랬어요. 에고 너가 지금 나를, 음, 시험하고 있구나. 그런데 나는 너한테 밥을 먹여주지 않을 거야. 이런 식으로요. 바라본다고 하잖아요. 김상훈 선생님의 와칭에서도 그래요. 아, 나한테 또 화가 일어나고 있구나. 화가 왔구나. 어서 오너라. <laughs> 부리고 가거라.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데요. 그렇게 나에게 닥친 되게 불편한 진실, 진실 같아 보이는 불편한 상황들, 영원할 것만 같은 되게, 음, 고달픈 일들, 아, 거기에 걸려들지 말고요. 왔구나 할 수, 음, 없을 때도 있긴 한데, 음, 왔구나를 너무 늦게는 안 했으면 좋겠어요. 아, 힘들구나, 힘든 일이 내게 왔구나를 조금만 힘들어하고 빨리 알아채시면 좋겠습니다. 아, 제가 슬픈 이유는 오랜만에 만난 친구가, 음, 힘든데 그 친구도 내가 지금 상황이 내 인생에서 힘들구나, 그렇구나 라고 할 수 있을까? 그랬으면 좋겠는데 힘들 것 같아서 잠시 머뭇했고요. 그리고, 음, 그때 어, 난 해낼 수 있어. 내가 원하는 트랙으로 옮겨갈 거야 라는 그 생각을, 음, 갖는 게 중요하대요. 노력을 하는 것보다요. 노력을 지키려는 것보다 생각을 지키려고 노력하라고 합니다.
음, 계속 뭔가를 노력하려 그러면 틀어진대요. 불편하게 것이 점점 더 걸려드니까 그냥 생각으로 어, 난 잘 되고 있어. 잘 할 거야. 좋은 날이 올 건데 내가 만들 건데 뭐 이런 생각 하는 게 좋고요. 그 요즘에 어, 제가 저 책을 읽어요. 짜잔! <laughs> 이게 모든 순간의 물리학인데요. 시간은 흐르지 않는다라는 신간을 내셨고요. 이분이 누구냐면 카를로 로벨리요. 우주에 대한 관심이 생겼어요. 우리가 우주님, 우주님 하는데요. 그 우주님은 왠지 상상 속의 인물인 것 같고 진짜 우주에 관한 이야기를 읽고 싶다고 생각했어요. 그래서 읽었는데 그 우주가 그 우주인 거예요. 이상하네? 뭔가 연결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우주 이야기 잘 몰라요. 물리학 잘 모르는데 읽다가 느끼는 것이 시간, 공간, 나, 우주 이런 단어들에 대해서 좀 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. 이 트랜서핑에서도 이 트랙을 옮겨간다고 하잖아요. 근데 이 물리학에서도 그래요. 아주 많은 다중우주가 있다고 하죠. 평행우주론 이야기하면서 그런 거 잘 모르기 때문에 정확하게 말 못하는데요. 그냥 지금 이 소파에 앉아있는 정스런도 있지만 저의 무한한 현재 시간을 고정시켜놓고 공간을 따져본다면 강의실에 가서 강의를 재미나게 하고 있는 정스런도 있을 수 있고, 그리고 유치원 앞에 가서 우리 딸아이를 기다리고 있는 정스런도 있을 수 있고, 커피숍에서 친구랑 이야기를 나누는 정스런도 있을 수 있다는 거죠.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, 그러니까 가능성의 한계가 없다는 거예요. 어떤 것이든 내가 될 수 있고 지금의 나지만 이건 순간의 나라는 걸 기억하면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순간이 너무 힘들다고 매몰되지 않고, 음, 언제든 의지를 가지고 좀 더 빛나고 따뜻하고 평화롭고 괜찮은 트랙으로 옮겨갈 수 있으면 좋겠어요. 친구도 저도 여러분도. 음, 저는 지금 행복한 트랙에 있어요. 몰라요. 제가 선택을 했는지 여러 미래의 트랙 중에 제가 여기서 오게 됐는지 그건 잘 모르겠는데, 제가 이렇게 행복한 순간에 있을 때에도 제 주변에 누군가는 아플 수도 있고 또 힘든 곳에 있을 수도 있잖아요. 근데 그게 영원하지 않다는 거, 그리고 너의 마음이 중요하다는 거. 언제든 밝고 깨끗하고 빛나는 곳으로 갈 수 있다는 마음으로 지금의 트랙에 있을 것, 그리고 언제든 옮겨갈 것, 그걸 말하고 싶고요. 아우, 미안합니다. 그리고 요즘에 트랜서핑 막 관심이 있어서 이렇게 타고 타고 가다 보니까 유튜브에서 오지민 작가를 <laughs> 만나게 됐어요. 음, 참 멋있어. 강추. 음, 동영상 듣는 거 힘들어 하시면요, 책을 한번 읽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오지민 작가의 영상을 몇 개 찾아보고요. 그 작가님께서 들려주신 이야기에 위안을 받고 또 간간히 한마디 한마디가 제 가슴에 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 책도 이제 보게 됐는데요. 엄마표 힐링요가 독서 처방전에 보면 어, 이분께서 나를 찾기 위해, 자아를 찾기 위해 많은 책들을 읽어오셨고 그 중에 삼십 권 정도를 추려서 이 책에 담아내셨더라고요. 요즘에 이걸 읽으면서 힐링하고 있습니다. 음, 구십삼 일차인데요. 구십사 일차 영상 때 뵙겠습니다. 빠이빠이.